님이 어, 법무사티비에 상당히 많이 출연하셨는데 회장의 이름으로 출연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딱하니, 딱딱하니 말씀드리는 것이 오히려 훨씬 효과적이다, 이런 효과적인 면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누구를 안녕하세요. 법무사티비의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은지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형준 법무사입니다.
요즘 김정실 법무사님이 어, 법무사티비에 상당히 많이 출연하셨는데 김정실 법무사님께서 예전에는 부회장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예, 법무사티비에 출연하셨는데 드디어 회장의 이름으로 출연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아, 이번에 아, 회장님으로 승진을 <laughs> 하셔가지고 예, 회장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회장이 되어서 처음 법무사티비에 지금 출연을 하시는 건데 어, 본인이 아, 이번에 서울중앙지법원 회장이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법무사님, 저희 법무사티비를 구독하시고 계신 법무사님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제가 제이십칠 대 서울중앙지방법무사회 회장으로 당선됐습니다. 큰 힘을 얻어서, 큰 표를 얻어서 회원님들로부터 회장이라는 직함을 위임받았습니다. 앞으로 회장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어떻게 업무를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저와 함께 선거에 임했던 후보자들에게도 심심한 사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첫째, 회원들을 위해서 그리고 법무사를 위해서 직역 수호와 직역 확장에 저의 힘을 다해서 실천하겠습니다. 첫째, 직역 수호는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등 공기업에 대한 갑질 행위를 단호하니 대처하겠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법무사 보수 삭감, 또 법무사에 대해서 갑질 행위, 저희가 지방법무사 회장으로서 그리고 십팔 개 지방법무사회의 중심 법무사 회장으로서 단호하게 업무 이 부분에서는 개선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업무 확장 부분에서는 직역 확대라고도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회생법원하고 파산관재인과 회생위원을 위촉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생법원과 간담회를 통해서 법무사가 이제 회생파산 사건의 대리 업무를 하는 권한을 획득하였고, 그 획득과 아울러 이천이십 년 팔월 일일부터 법무사법 이 조에 의한 회생파산 사건의 업무 대리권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파산관재인에 선임될 수 있는 근거 규정인 회생법원 실무준칙 삼백일 조에 변호사만 자격이 있는 것으로 돼 있는데, 이제 자격이 있는 법무사도 파산관재인이 될 수 있도록 위촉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법무사도 삽입을 하겠습니다. 그 부분을 회생법원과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또 세 번째, 서울중앙지방법무사회는 천삼백이십 명의 회원입니다. 또 사무원 직원이 삼천오백 명입니다. 그래서 약 오천 명의 직업인들이 같이 법무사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이십칠 대 집행부에서는 이제 우리는 함께한다, 우리는 소통한다, 또 우리는 법무사로부터 많은 얘기를 듣겠다 라는 심정으로 저희 특별기획위원회를 신설하여 운영하겠습니다. 특별기획위원회는 첫째 목적이 회원들로부터 많은 소리를 듣고 이를 경청하고 의견을 수렴하여 이 의견이 정책에 반영되도록 저희 집행부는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김정일 법무사님은 근데 항상 대본이 혹시 있으신 것 같아요. 약간 <laughs> 그래서 <laughs> 말씀하실 때 보면 항상 뭔가 준비를 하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평소에 보시면 상당히 이제 말씀도 부드럽고 좋으신데 방송하실 때만 너무 이렇게 좀 딱딱하신 게 아닌가. 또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김정실 법무사님 너무 무섭다, 딱딱하다, 좀 그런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스타일의 변화를 좀 생각해 보신 적은 없나요?
제 생각은 어, 부드러운 것도 좋지만
<laughs> 네. 아니, 좀 너무 딱딱하고 지금도 평소에 말투가 이렇지 않으시잖아요.
어, 제, 제 생각으로는 부드러운 것도 좋지만 아, 주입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자리에서는 안 그러시죠.
주입교육이요? 누구를 주입, 누구를 주입해요?
딱딱하니, 딱딱하니 말씀드리는 것이 오히려 훨씬 효과적이다, 이런 효과적인 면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어, 딱, 네.
저도 어, 만나면 부드러운 사람이고 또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김정실 또 회장님이 아, 뭔가 조금 이렇게 좀 카리스마도 있지만 좀 이렇게 좀 부드러운 측면도 있다. 뭐 이런 거를 좀 이렇게 같이 보여주면, 드리면 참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하거든요. 네.
제가 다음으로 우리 <laughs> 김정실 법무사님께서 좀 보-, 부드러운 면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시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어, 저희 법무사티비가 그 법무사님들 뿐만 아니라 그 일반 국민분들도 많이 시청을 하시고 또 수험생분들도 많이 보시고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어, 법무사 서울중앙지방법무사회 회장님으로서 임기 동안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또 계획하고 계신지 준비하시는 활동이 있으면 말씀을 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어, 저희 이십칠 대 집행부는 정말 법무사와 함께, 그리고 생활법률 전문가로서 서민들과 함께, 또 크게는 국민들 안에서 국민들과 함께 가는 것이 저의 목표고요. 또 저의 사명입니다. 제가 아, 법무사 회장뿐만이 아니고 저희가 서울시 공익법무사 단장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와 업무협약에 의해서 서울시 이십삼 개 구청에 속해 있는 백오십삼 개 동사무소에 주민센터의 마을 법무사 상담실을 이번에 개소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일일부터 시행하게 되고요. 서울시민 구석구석 정말 저변에 있는 시민들까지 함께 저희 애로사항을 법무사가 상담해 줄 수 있도록 함으로써 법무사 하는 일이 무엇인가, 또 법무사는 왜 서울시민을 위해서 봉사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이 확연하니 효과적으로 가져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서울시 예산으로 저희 법무사가 상담소 활동을 합니다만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더욱더 확대해서 또 이백오십 개 동사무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사백오십 개 서울시 전 동사무소에 상담실을 개소해서 운영함으로 해서 서울시민의 애로사항을 또 어, 서울시민이 알고자 하는 이런 법률, 생활법률 문제를 해결해 드리려고 저희 법무사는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그리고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상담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도 이 부분 충분한 이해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신청을 하셔가지고 동사무소에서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저희는 적극적으로 생활법률의 상담에 최선을 다해서 시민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